오늘 아침 출근길 반짝 추위가 이어졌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1도를 보였지만 낮에는 10도까지 크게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미세먼지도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바깥 활동하기에도 좋겠습니다. 다만 아직 아침과 낮 사이에 기온 차이가 큽니다. 일교차에 대비해 건강관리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일부 서해안과 중부 내륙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중부지방 기온 보시면 서울과 춘천 10도, 청주 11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전주 12도, 부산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 아침 서울과 광주 1도, 낮 기온 서울 11도, 대전 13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늘 동해안에는 너울로 인한 높은 파도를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평년 기온을 밑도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월요일에는 강원 영동에 눈비 소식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